에게 참 부끄럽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렇게까지 타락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펼 때마다 이게 가나, 출애굽을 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온 하나님의 백성인가 의문들이 든다고 그들의 정체성은 다 무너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한마디로 간단합니다. 주님이 여기 나오는 여호와 사자라고 되어 있는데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했다. 이 말씀을 보니까 이분은 삼위일체 중 이위신 그리스도가 성육신 한 것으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하신 말씀이 이거예요. 내가 너희와 함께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너희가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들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어쩌면 이 질문은 바로 여러분들과 저에게 던진 질문일지 모릅니다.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일 장을 쭉 보시면요, 계속 반복되는 단어가 하나가 있어요. 뭐 제가 다 읽지 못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어, 어, 예를 들면 일 장, 어, 일 장 십구 절에도 나와 있죠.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계속해서 그런 말이 우리 반복되고 있어요. 그리고 어, 여기 이십팔 절에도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나오고요. 그리고 어, 삼십 절에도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였다. 그리고 여기 삼십일 절에도 쫓아내지 못했다. 쫓아내지 못했다. 쫓아내지 못했다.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실 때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도록 그들은 예정이 됐고 그렇게 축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근데 왜 여기에서 이렇게 전쟁에서 실패하고 그들은 패배하고 어, 왜 그런 사람이 되었을까요? 이 한마디로 하나님의 언약에 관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기 여호와의 사자가 하신 말씀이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너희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것을 당부했는데 어찌하여 너희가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못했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하나 예수 안에서 성취가 된 언약이 회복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이 언약이 회복되지 않으면은 어느 누구도 어떤 방식으로든지 하나님이 원하는 수준의 회복은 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언약의 사자로 오셨고 언약의 보증이시고 언약의 중보이시고 언약의 완성자십니다. 이 목적을 받기 때문에, 그리고 특별히 이 시대의 가장 중요한 어, 이슈는 어, 예수님께서 이미 초림 때 어, 성취하신, 십자가에 성취하신 그 언약을 예수님이 오기 직전까지 다 그 언약을 완성, 컴플리트, 완성하시는 그런 어, 역사 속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언약에 관하여 말씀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은 어, 제가 어, 이 시- 여러분들 우리가 그 어, 신학을 할 때는 우리가 어, 성경을 가지고 하지만은 첫째 우리가 하는 게 뭐냐면 현대 시대를 분석하는 거예요. 이 시대가 어떻게 지금 일어나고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가. 예. 그래서 이 시대를 어, 분석하게 될 때 하나님의 말씀을 거기다 적용하게 되고, 그래서 항상 선지자가 일어날 때는 그 시대를 보면서 일어납니다. 그래서 오늘 어, 첫째로는 어, 제가 저 어, 교수니까 강의, 그렇죠? 아, 너무 뜨거워가지고 혹시 내가 또 하다가 너무 차게 되지 않을까 해서 염려가 되는데 어, 여러분들 오늘 지식의 은사를 받기 바랍니다.
아멘.
이 지식의 깨달음이 견고한 사람이 하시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어, 역사 속에 수많은 그 사건들이 일어났지만 종교개혁도요. 사실 그 마르틴 루터가 뭐, 뭐죠? 믿음으로 의롭다함 받는다. 이신칭의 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다시 살려냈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도 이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목적과 계획을 오늘도 살피시면서 어, 여러분들이 내가 주님, 제가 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어, 주님 앞에 고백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첫째, 현대 교회 상황을 제가 여기에 조금 이제 나와 있죠. 제목을 어, 리딩 타임, 그러니까 시대를 읽어보자는 시대 분석과 God's Covenant, 하나님의 언약, 그리고 Church, 어떤 church요? 어, 세, 세계 선교를 가진 그것과의 관계를 어, 설명하는데요. 네, 첫째가 현대교회 상황을 한번 어, 우리가 봅시다. 상황을. 어, 요 기독교 역사에 있어서요, 이 가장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사건은 종교개혁입니다. 이 거의 어, 뭐죠? 그 카톨릭 시대에 거의 영적으로 죽었던 그 교회가 다시 살아난 것이 마르틴 루터의 종교개혁이에요. 그래서 역사에서 가장 큰 사건을 하나 꼽으라 하고 한다면 마르틴 루터의 종교개혁입니다. 근데 두 번째 사건을 꼽으라 그러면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는 이 사건을 저는 꼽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요, 여기서 소개하고 있는 모든 문제의 진원지가 천팔백 년에서 천구백사십오 년 이전에 일어났던 바로 서구 기독교의 사건입니다.
아, 여기에서 이 Scramble for Africa라는 것은 기독교 국가들의 탐욕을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아시죠? 그 당시 기독교 국가에 있던 유럽이 세계 가는 곳마다 식민지를 세웠습니다. 가는 데마다 아프리카, 또 아시아, 그리고 어디죠? 어, 남미야, 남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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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미, 그 아메리카. 이 남미 그리고 아프리카, 아시아 전체를 어, 그들이 군사로, 어, 군사력으로 해서 어, 그들을 뭡니까? 노, 노예로 삼고 어, 그 아프리카 그 흑인들을 또, 어, 상품으로 팔고 그들의 모든 어, 그 재화와 어, 그 모든 부, 어, 뭐라 합니까? 그 모든 것들을 어, 다 약탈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Scramble for Africa라는 책이 천구백이십이 년에 써졌는데요. 토마스 팽키함이라고 하는 이 학자가 그 당시 아, 어, 아프리카를 향해서 진군해 가는 그 서구 기독교에 대한 어, 장면을 여기서 이제 묘사하면, 묘사하면서 백인들이 이 검은 대륙을 다 약탈했다. 얼마나 많은 흑인들이 예, 거기서 죽고요. 어, 그 당시 그 사건을 계기로 어, 세계 일 차 대전 때 아, 삼천오백만 명이 죽었고요. 이 차 세계 대전 때는 오천이백만 정도가 죽었는데 이 전쟁 역시 종교개혁의 본산이었던 독일에서 일어났습니다. 그 시발점 자체가. 그래서 이 그 모든 나라를 식민지로 삼았던 기독교 국가의 탐욕, 어, 세상을 위해서 빛이 되고 소금이 되어야 했던 그 기독교 국가들이 오히려 약탈을 하고 침략을 하고 그들의 에, 뭡니까? 그 재산과 인명을 어, 빼앗았던 그런 기독교의 모습을 보면서 이 식민지 시대가 끝나자마자 에, 이걸 이제 그 저기 아, decolonization, 그러니까 그 비 그 식민지화, 그러니까 어, 식민지 시대에 어, 억눌렸던 그 많은 슬픔과 분노와 증오심이 폭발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천구백사십오 년 이후예요. 어, 그, 그 시발점 속에서 어, 우리가 아, 마태복음 어, 삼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에 나와 있던 너희는 세상의 뭐죠? 예, 소금이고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하는 우리의 정체성, 정체성과 이 우리의 삶이 송두리째 세상에서 어, 어, 뭐라 그래야 됩니까?
음, 정반대에 마치 그들은 괴물처럼 짐승처럼 세상을 정복했고 세상을 약탈했습니다. 그래서 그 간디가 바로 인용했던 말이 그 산상수훈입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산상수훈을 줬는데 왜 그들은 반대로 행동하는가? 사실 간디가요, 영국에 가서 신학교를 들어가려고 노크까지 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그 당시 기독교인들을 보고 돌아섭니다. 지금 여러분들, 우리에게 지금 펼쳐진 이 엄청난 장애와 방해들이 우연히 일어난 게 아니에요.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이미 시작된 재앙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이런 식으로 아무 영향력 없이 살게 되면 십 년, 이십 년 후에 똑같이 우리를 바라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등을 돌리는 똑같은 현상이 없다고 누구도 장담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건이 일어난 이후에 이제 제가 이제 이것을 이제 four post plus G 시대라고 이제 제가 그 이름을 붙였는데요. 어, 네 개의 포스트 현상이 있고 하나 그 글로벌 G 현상. 이, 이 단어가 four post plus G라고 하는 단어는 이제 제가 사실 만든 단어예요. 이것은 이 시대를 압축시키는 하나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개념 속에서 이, 어, 이 모든, 어, 이 사건, 이, 어, 개념 속에 뭐가 있느냐면 그들은 기독교인들을 정조준하고 있어요. 네, 기독교인들을 끊임없이 증오하면서, 기독교인들을 끊임없이 미워하면서 만들어낸 문화입니다. 그런 것들이 오늘날 펴지면서 우리 한국도 보세요. 뭐 칼 막스 다 이거 반기독교 사상이에요. 문화 속에 어디를 들어가도 다 반기독교입니다. 그것이 어디에서? 바로 서구 기독교의 그 사건들이 시작이 됐다는 것을 알고 우리는 사실 무, 어, 어, 그러한 어, 이제 그것을 이제 제가 이제 하나씩 하나씩 찾아가면서 이제 설명할 텐데, 첫째가요, post colonialism입니다. 이것이 이제 어, 후기 식민주의라고 하는 이게 이제 이것이 이제 신학적으로 문화적으로 상당히 중요한 개념인데, 모든 신학과 모든 반기독교의 정서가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post colonial이라는 것은 후기 식민주의라는 것은 식민주의를 반대하는 강렬한 어, 증오심과 그 어떤 anti-Christian, 반, 적그리스도의 그 사상이 여기서 싹이 텄습니다. 그래서 기독교 제국주의에 대한 분노, 증오, 미움 이런 것들이죠. 어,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이제 예를 들어서 포스트 식민주의 정신에 보면 pluralism, 다원주의죠. 그 다음에 atheism, 무신론, 하나님 없다, 니체 뭐 다 그 얘기가 그 얘기가 아닙니까? 그리고 어, traditional authority, 전통적인 교회의 권위는 완전히 도전받기 시작합니다.
그리고요, 그 다음에 상대주의, relativism, 그 relativism, 그 상대주의. 그 다음에 fact are useless. 어, 사, 사실은 아무 소용이 없다. 그래서 rationalism, 합리주의. 뭐. 그 다음에 뭐 하여간 이걸 여러 가지 이런 현상들이 결국에 어, 한 시대에 어, 기독교인들의 만행, 기독교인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했던 것들이 남기고 간 엄청난 재앙이 역사 속에 흐르면서 이 시대 문화를 지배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한 가지 질문을 할게요. 자, 청교도 나라, 청교도 국가로 유명한 영국 교회가, 영국 기독교 영국이 식민지를 만들던 나라의 숫자를 아시는 분 계세요? 혹시? 하긴 아실 분이 없, 없겠죠. 근데 이렇게 질문을 해서 여러분들의 그 관심을 환기시키려고 그런 거예요. 혹시 지금 추측을 해보실래요? 몇 개 나라가 될 것 같아요? 영국이 식민지를 삼은 나라 국가 숫자. 이런 데 한번 찍어보는 거예요. 그냥.
천칠백이 개 나라.